이데일리온 이재선 파트너와 함께하는 만루홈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짜릿한 수익을 안겨줄 만루홈런 종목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양시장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한령 해제라는 이제 키워드가 헤드라인을 강하게 장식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시장 판세 어떻게 읽어볼까요?
네, 아무래도 제 시작할 때 말씀하시는 표정을 보니까 요즘 시장이 좋긴 좋았구나 싶습니다. 작년 말만 해도 이 정도 시장에 이제 하락이 나오면은 아이고 오늘도 밀리는구나 하고 다들 좀 침울하게 <laughs> 좀 경건하게 이제 시작을 하셨던 것 같은데 오늘은 미소 지으면서 오늘 시장 조금 하락합니다라고 다들 말씀하시죠. 여러분도 똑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뭐 한한령 해제설 같은 경우도 나오면서 우리에게 또 익숙한 뭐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수는 조정받고 있지만 좋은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그래도 기분이 언짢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5월에 한한령 해제설이 나왔다라고 하는데 12월부터 계속 강조해드렸던 내용이죠. 이미 중국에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을 대비해서 이미 우리나라를 이제 비자 면제국으로 지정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한한령이라는 거는 이 해제설이라는 게 사실 의미가 없어요. 중국에서는 우리는 뭐 사드 보복으로 인해서 한한령 같은 걸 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니까 해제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그쪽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그래서 뉴스가 나올 이유도 없습니다. 중국에서 뭐 백날 뉴스 기사 찾아봐야 한한령을 해제한다라는 기사는 때려 죽여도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찾지 마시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금 전에 코너에서도 앵커분께서 이제 신규 상장주 멋있게 이제 소개해 주시는 거 보셨죠? 얼마나 잘하십니까? 그런 것처럼 제가 이 시간에 나와서 오늘 이슈나 이런 부분만 계속 파헤치기보다는 앞으로 일어날 이슈에 대해서 이미 12월부터 말씀드렸던 게 지금 현실화되고 있죠. 12월에 말씀드렸던 게 1월에도 CES부터 시작해서 로봇이나 여러 가지가 현실화가 되었죠. 미리미리 준비하는 부분을 이 시간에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렸는데 지금 순환매 장세입니다. 한한령 이것도 어떻게 보면 갖다 붙이기예요. 최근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동안 너무나도 안 좋았던 뭐 중국 경기가 안 좋으니까 석유화학 쪽이 좋을 수가 없겠죠. 그런데 갑자기 우리나라의 석유화학 관련주들이 화학주들 막 움직이기 시작하고 건설주들 계속 안 좋았는데 갑자기 뭐 재건축 테마 불었다라고 하면서 건설주들 움직이고 이런 현상이 계속 반복되고 있죠. 그리고 자동차랑 의약품 관세 안 먹인다고 했다가 관세 또 붙일 수 있다라고 월요일날 나오니까 슬쩍 내려갔다가 다시금 2차전지주 올라오고 있죠. 이유가 있습니까, 여러분? 가장 큰 이유는 순환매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렸죠. 이미 주도 섹터들 이미 한번 올라와서 쉴 자리를 찾고 있는데 슈팅 구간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올라가기보다는 당일날 올라가도 윗꼬리 달고 이제 쉬는 구간, 적어도 횡보하는 구간이 나오거나 가격 조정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타이밍에도 다른 섹터들이 키높이 맞추러 올라오는 게 순환매 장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동안 생각 안 했던 그리고 뒤쪽에 밀어놨던 섹터들이 지금 돌아가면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편안한 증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한 사이클입니다. 상승할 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사이클이 돈 다음에 또다시 움직이는 건 주도주부터 움직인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은 주도주가 조정받는데 뭐 하루 이틀 조정받았다고 해서 섣불리 들어가시기보다는 조금 여유 있게 1, 2주 정도 보시면서 내가 원하는 가격 오는 구간까지 기다리시면은 가장 좋은 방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단기 급등한 종목 차익 실현, 그리고 눌림목 받을 때 우리가 원하는 가격에서 매수한다만 지키시면 됩니다. 지수는 간단하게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코스피 차트 보시면은 기분이 좋아요. 오늘 조정을 받는데 어제 양봉 안쪽에서 움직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분이 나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진행할 때도 편하게 웃으면서 진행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미 2600 넘어와 있고 2700 구간 정도가 이제 1차 목표치입니다. 제 개인적인 목표치입니다. 1차 목표치가 여기가 끝이 아니라 제가 지하를 이 2700 아래를 지하라고 말씀드렸고 2700 위부터가 1층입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 아직 지상으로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갈 길이 멀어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1월 효과를 받아서 2월까지는 연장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여러분들이 눈으로 이미 확인하셨습니다. 좀 길면은 3월까지 연장될 수 있는데 만약에 3월까지 계속 움직인다면 4월에는 조정을 받는다. 3월 하순에서 4월 정도에. 뭐 그때는 감사보고서 뭐 이슈 핑계도 있고 여러 가지를 갖다 붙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기가 바뀔 때 한번 조심하면 된다. 만약에 2월부터 해서 먼저 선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꽃피는 봄날에 더 좋아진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목표치 다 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770에서 780 정도 된 이 구간인데 오늘 780포인트 구간을 건드려주고 있죠. 그러니까 밀리는 게 아니에요. 저항 구간에 도달했으니까 숨고르기 하는 겁니다. 너무나도 간단한 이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다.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밀린다라고 해도 괜찮다. 아, 저항 구간 왔으니까 휴식 구간 취하는 건 당연하다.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편안하게 지금 이 구간을 누리실 수 있겠죠. 그 가운데도 우리가 11월, 12월, 1월에 밀어놨던 순환매 섹터 대비했던 섹터들 순환하면서 계속 올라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너무나도 못난이 섹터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뒤로 밀어놨다가 이제는 슬슬 이제 미래를 좀 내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섹터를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바로 작년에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을 많이 한 섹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전기차 섹터입니다. 제가 이것도 12월부터 말씀드렸는데 이후에서는 작년 하반기부터 전기차 깨짐을 끝낼 준비를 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미 집행위원회에서는 이제 차기 위원장 쪽, 이 2인자에 해당되는 구간 쪽으로 해가지고 이미 스페인의 <laughs> 부총리죠. 이미 유력하게 친환경 쪽에 드라이브를 걸 수 있는 인사들로 싹 포진을 해놨어요. 그러면서 작년 하반기부터 각종 세미나부터 해서 전기차를 유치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살짝 역성장하긴 했습니다. 0.5%. 그런데 올해는 16% 다시 성장세로 전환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죠. 유럽으로부터 해서 캐즘이 돌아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럽이 더 적극적이에요. 미국도 당연히 큰 시장이긴 한데 미국은 캘리포니아주를 비롯해서 일부 주, 우리나라도 제주도를 비롯해서 일부만 전기차가 좀 활성화돼 있지 사실 제 주변에서 전기차를 보는 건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내연기관차가 주를 이루고 있는데 미국은 가뜩이나 우리나라보다 이 땅도 넓어가지고 장거리 운행도 많은데 전기차 같은 경우는 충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인프라가 더욱더 많이 시급한 이런 타이밍이다. 그래서 이런 인프라 구축하는 부분도 중요하다. 우리나라도 부족한데 미국 같은 데도 얼마나 많이 <laughs> 부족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유럽은 이런 부분을 미리미리 잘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체크하시고 그에 발맞춰서 우리나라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도 뭐 캐스퍼나 아니면 EV3 같은 소형 전기차 출시해서 이미 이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 올해를 대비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왜 소형차냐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유럽에서 현대차보다 기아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이제 각광받는다. 미국 가서도 그런 부분이 좀 보이고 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실용성을 강조해서 그래요. 우리나라는 세단을 중시하는 이런 문화가 발달되어 있는데 보통 실용성을 중시하는 곳은 경차, 그리고 이제 픽업 트럭이나 SUV, 뭐 RV 이런 쪽으로 선호하는 분야가 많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 픽업 트럭이 유행을 하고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경차가 많이 유행을 하죠. 이 정도의 문화 차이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잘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포드나 뭐 GM 같은 경우도 유럽에다가 계속 준비를 하면서 여러 가지 프로모션도 걸고 이제 판촉에 대한 교육도 하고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유럽에서부터 발판을 찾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기차 관련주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과거에 제가 천천히 밀릴 때마다 보셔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바닥에서 양봉이 한번 나온 타이밍이라서 어떤 종목이 지금 핵심에 있는지 쭉 추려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의 만루홈런 종목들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주제로 2차 전지, 전기차 섹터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장에서 득점 낼 수 있는 종목 안타, 2루타, 3루타로 찾아가 보겠습니다. 안타 종목 열어볼까요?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이제 이번 주에 있었던 이슈가 에코프로 그룹주가 이제 주주가치 제고 움직임 관련 뉴스를 내놨는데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또 해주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너무나도 정확하게 포인트를 짚어주신 것 같아요. 주주가치 제고, 아주 훌륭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또 바라고 있던 뭐 value up에 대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연봉의 30% 주식으로 지급한다라는 측면은 이제 자체에서 이제 주식을 어느 정도는 가지고 간다라는 뜻으로 굉장히 뭐 좋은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부분이 좀 더 많이 확대되고 잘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뭐 기술이나 이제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R&D 비용을 투자하기 때문에 배당이나 이런 부분을 크게 늘릴 수 없다라고 하면은 이런 방식을 취하는 거 굉장히 긍정적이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뭐 우리나라에서 양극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가장 대표적으로 알고 계신 기업이 이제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이제 L&F가 있죠. 그리고 작은 기업으로 뭐 코스모신 소재부터 여러 기업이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LG화학 같은 경우가 또 끼어들을 수 있을 거고, 그리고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가 있죠. 그 중에서 우리나라 양극재 1위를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물론 포스코퓨처엠이 앞으로 뭐 1위 하겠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는데, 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NCA의 강자 에코프로비엠, NCM의 강자 L&F. 그런데 에코프로비엠이 지금은 그냥 압도적으로 유리하게 흘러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를 먼저 L&F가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여러 기업들과 이제 공조를 이루면서 이런 역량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NCA 강자에서 NCMA 90% 이상이 이제 94% 이상까지도 가는 이제 하이니켈까지도 이제 올라가는 이런 과정에서 뭐 아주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기업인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코스피 이전 상장까지 있습니다. 작년에 힘들었다라고 하면 올해는 조금 나아지는 구간을 만들 것이고 내년부터는 정말 좋아질 겁니다. 그러면 주가가 올해부터 회복되기 시작해서 내년까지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스피 이전 상장 이슈까지 지금 뭐 심사 중인데 이런 부분까지 제대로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은 작년에 L&F는 이전 상장 시기를 좀 잘못 잡았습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올해 에코프로비엠은 좀 성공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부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코프로비엠 앞으로의 이제 흐름 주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조정장 속에서도 이제 보합권 움직임 보이면서 주가도 잘 방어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2루타 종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주전자재료 꼽아주셨는데 지난 12월에 이제 우리 만루홈런 코너 초기 때 한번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2루타로 다시 한번 접근해 볼까요?
네, 맞습니다. 역시 기억력이 좋으시네요. <laughs> 자, 12월에 이미 제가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빠르지 않게 천천히 한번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 당시에도 제가 2루타 종목으로 선정했는데 오늘도 2루타 종목입니다. 항상 이 위치에는 고정된 포지션으로 이 종목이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제가 볼 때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믿을 수 있는 기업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전기차면 제가 조금 전에 미국 땅이 너무 넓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전기차의 한계는 서울에서 이제 부산까지 가는 정도예요. 근데 미국은 땅이 얼마나 넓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장거리 운행하는 사람들은 좀 어렵고 뭐 마트를 다녀온다거나 뭐 시내 주행 정도 하는 사람들만 이용하는 게 좀 이제 보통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행거리 어떻게 늘리지 하다 보니까 전고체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우리 2018년, 2019년 때 가장 이슈가 됐던 게 뭐예요? 테슬라에서도 배터리 데이 하면서 실리콘 음극재가 당장의 미래다라고 계속 일론 머스크가 외쳤었죠. 그 실리콘 음극재 첨가제의 가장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대주전자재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벌써 뭐 44%나 올라왔는데 그리고 나서 살짝살짝 쉬고 있을 때는 계속 기회가 될 것 같아요. 44% 올라온 건 바닥에서 올라온 거고요. 이 종목 또한 지수처럼 아직도 지하실에 있습니다. 뭐 지상에 거의 올라온 것도 아니고 제가 볼 땐 지하 한 2, 3층 정도 있는 종목이라서 지금 올라온 정도에 만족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갈 길이 먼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지금도 2루타 종목으로서 이제 든든하게 받쳐줄 종목이니까 항상 고정타선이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주전자재료 고정타석으로 2루타 종목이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앞으로의 흐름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루타 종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엔티 골라주셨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며칠 전에 실적을 공개했는데 지난해 영업이익 100% 넘게 세 자릿수 때 이제 성장세를 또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실적 흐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 이 실적이 나왔을 때 좀 놀라신 분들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2차 전지가 캐즘이라는데 어떻게 장비주들이 이렇게 선발주가 나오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올해가 다시 캐즘을 탈피하기 위해서 작년부터 일부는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기 때문에 피엔티 같은 경우는 매출을 1조도 돌파하고 영업이익도 100%가 넘는 이런 성장을 보였다라고 지금 조금 전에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맞습니다. 앞으로 성장할 수 있겠냐라고 하는데 올해 목표치는 50% 이상 성장이라고 합니다. 목표치를 달성할지 모르겠지만 추가적인 성장이 나오는 거는 매우 기대가 높다. 올해 캐즘을 탈피하는 것으로 해서도 이 정도 성장이 나왔는데 내년을 대비한다라고 하면 올해는 제가 볼 때는 50%? 그 정도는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너무 실망스러운 정도로 이제 폭삭 주저앉거나 하는 그런 실망감을 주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실적이 좋아지는 그런 종목이 있다, 숫자가 찍힌다라고 하면 가장 믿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피엔티 여러분들 3루타 호타준족이라고 했죠? 그에 걸맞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함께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3루타 종목 피엔티로 함께 살펴봤습니다. 앞으로의 실적 흐름과 함께 주가 우상향 기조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종목 먼저 만나봤고요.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종목만을 남겨두고 있는데 그 전에 우리의 만루홈런 종목들 어떻게 운용되고 있는지 수익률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의 만루홈런 종목들. 제가 이 좀 무서운 것 같아요. 뭐 말씀을 드리면은 며칠 안 가서 계속 이제 말씀드린 게 자꾸 이루어지니까 <laughs> 저도 조금 무섭기는 한데요. 제가 이 5위권 안의 종목들이 본인들끼리만 순위가 바뀌지 종목이 바뀌지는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오늘 한한령 해제 이슈가 나오면서 디어유가 만루 홈런에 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5위권까지 바로 치고 올라왔어요. 10위권에 들어왔다가 어제 잠깐 사라졌었는데 오늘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니까 또 반갑기도 합니다. 그래서 54.64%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54.77%까지 제가 본 것 같은데요. 장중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조금 뭐 실수는 있는데 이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현혹되지 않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은 테크윙이 오랫동안 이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가 2페이지로 밀렸습니다. 이제 약진을 해야 될 타이밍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제부터 시작해서 반도체주도 이제 다시 한번 또 좋은 흐름 나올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2월 하순은 좀 어려워도 이 다음 달 3월 달 되면 제가 볼 때 테크윙은 다시 한번 저 1페이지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3월에 달성하면 좋겠는데 3월에서 4월 사이에 목표를 달성한다라고 하면은 만루 홈런이 106%라고 했죠. 달성한다라고 하면 또 세 자리 수익률까지 함께 달성하는 거니까 아마 겹경사를 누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목표는 이제 4월까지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은 드는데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나머지 종목들도 원익홀딩스도 이제 워낙 이제 목표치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아직까지는 이제 만루 홈런 달성을 못했는데 이 종목들이 모두가 만루 홈런으로 채워지고 또 이제 앞에 페이지로 올라가서 다 세 자릿수로 넘어가고 이번에 두 번째 페이지까지 세 자릿수로 넘어가는 이런 광경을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디어유 오늘 핵심 종목이니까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장중에 너무나도 멋있게 5만 원 돌파 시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원고를 해서 제시할 때까지만 해도 이 구간에 있었는데 지금은 5만 원 유지가 안 됐어요. 제가 교육방에 올려드렸죠. 지금 아래도 뭐 이제 QR코드랑 나오고 있는데 미리미리 올려드렸으니까 함께 하시면 장중에 이 시간 되기 전에도 오전에도 보실 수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저항 구간에 도달했으면 어떻게 한다? 거래대금이 터졌다라고 하면은 돌파 시도를 하는 건데 종가까지 유지가 안 되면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장중에 만약에 미끌어내린다라고 하면은 거래대금이 있어도 한 30%, 50% 장중에 일부 정리를 해놓으면은 만약에 종가 때 정리하기도 좋고 내가 생각한 가격을 이탈할 때 나머지 정리하기도 굉장히 편해집니다. 그래서 분할로 이렇게 매도하는 방법을 항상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대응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지금 이렇게 오늘 종가까지 해서 너무 큰 음봉으로 해서 밀려있다라고 하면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밀린다라고 해도 다시 한번 5만 원 구간은 도전을 할 거고 저는 지나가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심증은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언제나 확인을 하고 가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제가 대응 전략 항상 꾸준히 올려드리고 AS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서 이런 좋은 종목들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종목들이 이렇게 결실을 맺는 것들 함께 누리시면서 여러분들도 아주 즐겁고 행복한 주식 투자 올해도 우리 만루홈런 시간과 함께 하시고요. 오늘 만루홈런 종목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디어유가 이렇게 또 만루홈런 종목이 되면서 수익률 기준 5위권에 올라오게 됐습니다. 증권가에서도 한한령 해제 최대 수혜주로 이제 많이 주목을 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렇게 우리는 먼저 선점해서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점도 자랑스럽게 느껴지는데요. 오늘의 종목도 또 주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으로 준비해 주셨을까요?
네, 오늘은 좀 묵직하게 LG화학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보통 만루홈런 종목 하면은 그래도 저렇게 높은 수익률을 가려면은 좀 가벼운 종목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우리 만루홈런 시간 첫 번째 종목이 한화오션이었죠. 대형주 같은 경우가 먼저 움직여야지 중소형주가 뒤따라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묵직한 종목들 시작할 때 수익률이 너무 가파르지 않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볼 때 2차 전지주들은 그렇게 또 가벼운 종목들은 <laughs> 아닌 것 같아요. 대형주들도 이제 멋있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포스코 그룹주가 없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포스코 퓨처를 먼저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포스코 그룹주가 없는 거지 그 포스코 그룹주가 나빠서가 아닙니다. 역시나 좋은 그룹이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LG화학 같은 경우는 LG에너지솔루션이 이제 자체적으로 양극재를 공급할 수 있죠. 테슬라도 자체적으로 무언가 생산하고 배터리도 만들고 하려고 여러 가지 노력하듯이 마찬가지입니다. 양극재도 자체적으로 공급을 받으면은 안정적인 수요가 나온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위해서 이제 호주의 광산 그리고 뭐 인도나 뭐 이런 부분에도 계속 진출해가지고 공장을 짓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중국을 좀 피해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다. 작년에 이제 호주에 대규모 투자를 했죠. 그래서 그렇다라고 하면은 미국에서 원하는 이제 IRA 그리고 중국을 피해가는 우회하는 이런 방법에 대해서 미리미리 준비가 잘 돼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관 수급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 보시고 또 LG생명과학을 LG화학이 합병하지 않았습니까? 통풍신약 같은 경우도 임상 3상이 지금 6개월치 했더니 3개월 효과가 굉장히 잘 나왔다라고 해요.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라고 하니까 이제 1년치 효과가 나와야 되는데 그거는 아마 올해 상반기 끝날 때쯤에서 뭐 하반기 시작할 때쯤 나올 것 같으니까 그때 한번 기다려보시면 이것도 이제 기대감이 좀 높은 것 같고요. 그래서 2030년까지 매출 60조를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앞날이 창창한 기업입니다. 자, 간단하게 매수가랑 알려드리면요. 지금 25만 원 아래 구간에서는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셔도 저는 무죄라고 생각합니다. 밀릴 때마다 매수하시고 만약에 원하는 만큼 못 샀다라면 25만 원 회복될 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 아주 간단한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라간다라고 하면 1차적으로 30만 원, 2차적으로는 40만 원. 40만 원이 꽤 높은데 저는 올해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로 돌아가면 22만 5천 원 이탈하면 리스크 관리 정도까지만 해주면 된다라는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LG와 묵직하게 좀 큰 비중으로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네, LG화학 오늘도 역시나 만루홈런 종목의 수익률 목표치는 높습니다. 40만 원까지 바라보도록 할 텐데 올해 안에 또 달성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또 짜릿한 수익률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